소상공인 사장님들 주목! 최대 1000만원 지원! 이 꿀팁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정책뉴스입니다. 고금리, 고물가 때문에 힘든 시간을 보내는 소상공인 사장님들을 위해 드디어 7월 14일부터 세 가지 든든한 지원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소상공인 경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준비한 알짜배기 지원들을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부담경감 크레딧이에요. 2024년이나 2025년 연매출 3억 원 이하 소상공인이라면 최대 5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전기, 가스, 수도요금 같은 공과금과 4대 보험료 납부에 사용할 수 있는 크레딧 형태로 지급됩니다. 신청은 7월 14일부터 11월 28일까지 부담경감 크레딧 KRE나 소상공인 24에서 할 수 있어요. 여러 사업체를 운영하더라도 한 사업체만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두 번째는 비즈플러스카드 사업입니다. 나이스 신용점수 595점에서 839점 사이의 중저신용 소상공인을 위한 특별한 신용카드인데요. 최대 1000만원까지 이용 한도가 부여되고 재료비나 사무용품 구입 등 사업 운영에 필요한 비용을 결제하는 데 사용할 수 있어요. 게다가 최대 6개월 무이자 할부에 처음 1년 동안은 카드 사용 금액의 3%, 최대 10만원 캐시백 혜택까지 연회비와 보증료도 전액 면제되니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겠죠? 신청은 7월 14일부터 12월 31일까지 지역신용보증재단 보증드림앱과 기업은행, IBK카드 또는 아이원뱅크 앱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이미 지난 2월부터 시작된 배달택배비 지원 사업이에요. 연매출 3억 원 이하 소상공인에게 최대 30만 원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배달이나 택배를 주업으로 하는 업종, 그리고 소상공인 정책자금 제외 업종을 제외한 모든 업종이 대상이에요. 신청은 소상공인 배달택배비 지원 KRE나 소상공인 24에서 가능하니 아직 신청하지 않으셨다면 서둘러주세요. 이번 3대 지원 사업이 소상공인 사장님들의 경영 부담을 덜어주는 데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소벤처기업부 누리집에서 확인하시거나 각 사업별 콜센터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어요.